안녕하세요. 나의 영원한 기업이 되시는 예수님을 찬양하며 시작하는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이 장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면 우리의 인생은 새로워집니다. 끝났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은 시작하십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 보면 하나님이 마른 뼈가 골짜기에 심이 많은 곳으로 에스겔을 인도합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때 에스겔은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바로 그때 하나님이 마른 뼈들을 일으켜 군대로 만드셨습니다. 깊은 절망의 골짜기에서 하나님은 생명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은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는 여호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고 있을 때, 그의 나이 팔십 세였을 때 하나님은 모세야 시작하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이제 그의 인생을 미디안 광야에서 정리하고 인생을 마무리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시작하자고 말씀하십니다. 나오미는 사랑하는 남편과 자식이 죽고 이제는 그의 인생의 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베들레헴으로 돌아오자 하나님은 나오미와 룻의 인생을 시작하셨습니다. 요셉의 인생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고 총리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나오미와 룻의 이야기도 사사시대를 지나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가문에 이르기까지 이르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 안에 거하는 자에게는 언제나 시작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셔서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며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